밤이 깊어지면 유독 희미해지는 가로등, 단순히 전기 절약 때문이라고요? 당신이 상상 못할 숨겨진 진실이 있었습니다. 50초 안에 밝혀드립니다. 첫 번째 이유, 밤하늘의 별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. 과도한 가로등 불빛은 광공해를 일으켜 아름다운 별들을 가려요. 특히 천문대 주변에서는 별 관측에 큰 방해가 되죠. 두 번째, 동식물과 인간의 건강을 위해서입니다. 밤에 켜진 강한 불빛은 철새들의 이동을 방해하고 곤충을 유인해 생태계를 교란하죠. 사람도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에 영향을 받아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. 세 번째, 효율적인 도시 운영을 위해서입니다. 심야에는 유동 인구가 적어 밝은 불빛이 덜 필요하죠. 하지만 CCTV와 같은 보안 시스템과 연계하여 최소한의 조도를 유지함으로써 범죄 예방과 에너지 절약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거죠. 이렇게 무심코 지나치던 가로등 불빛의 변화에는 밤하늘, 동식물, 인간, 그리고 도시의 안전까지 고려한 놀라운 지혜가 숨어 있었습니다. 지식페이퍼 구독하고 더 많은 세상의 비밀을 파헤쳐 보세요.